아멘. 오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clears throat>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평안하라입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정말로 믿으십니까? 보지도 못하셨는데 어떻게 믿으시나요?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보지 않는 것을 믿는 자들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보지 못한 것들을 믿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을 직접 본 사람은 이 자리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사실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인 줄로 압니다. 그런데 왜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실까요? 왜 두려우실까요? 보지 못한 것도 믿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보지 못하고도 믿으시면서 왜 평안하지 못하십니까? 오늘 본문 삼십육 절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처음 나타나셔서 하신 첫 말씀이 뭐였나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부분을 쉬운 성경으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너희가 평안하냐? 그리고 삼십팔 절에 이렇게 물으십니다. 왜 무서워하느냐? 왜 너희 마음에 의심이 생기느냐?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삼 년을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눈앞에서 예수님을 직접 보았던 자들이었습니다. 심지어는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이라는 사실을 예수님께 그 말을 직접 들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들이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앞에 보면서 무서워하고 의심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참 어리석어 보이기도 합니다. 눈앞에 예수님을 봤고 삼 년이나 같이 울고 웃고 밥도 먹는데 그랬던 그 예수님이 직접 나는 부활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도대체 왜 무서워하고 왜 의심을 할까? 나 같으면 기뻐서 손뼉치고 소리 지르면서 환호할 것 같은데 저들은 왜 그럴까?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평안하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라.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는 십자가에 죽을 것이며 부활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워서 떨며 살아계신 예수님을 의심하고 불안해했던 제자들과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었으니 너희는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평안하라 말씀하셨음에도 우리가 삶의 고비마다 매 순간마다 두려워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약속을 의심하고 불안해하는 우리가 그들과 무엇이 다를까 싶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삶에서 마주하는 고비의 순간마다 두려움이 불쑥불쑥 들어오기도 합니다. 때로는 힘겨운 상황 속에서 두려움에 휩싸이다 보면 어느 순간 나에게 주신 예수님의 약속까지도 우리가 의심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예수님은 그런 우리의 마음까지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하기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첫 마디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안하라 였습니다.
예수님은 연약한 제자들의 마음속 두려움과 의심을 이미 알고 계셨던 겁니다. 그리고는 친히 못자국 난 손을 만져보게 하셨고 먹을 것이 있냐 물으셨습니다. 과연 예수님이 정말 배가 고파서 먹을 것이 있냐, 먹을 것을 달라 라고 하셨을까요? 아닙니다. 그들과 함께 밥을 드심으로 그가, 그의 육체가 정말로 살아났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시켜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입니다. 우리가 삶의 무게 앞에서 두려움에 휩싸여 떨며 때로는 그의 약속까지도 의심을 할 때 예수님은 노하시며 꾸짖으시는 분이 아니라 내가 여기 있다, 나를 봐라, 정말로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고 평안했으면 좋겠다 라고 우리에게 오히려 더욱더 확신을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말씀삶 공동체 여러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고 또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임을 굳게 믿으시고 평안한 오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버지, 이 새벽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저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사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제 인생의 주인 되심을 또한 믿습니다. 그런데 두려워했습니다. 불안해했습니다. 삶에 마주하는 고비마다 근심하고 걱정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면서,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믿는다면서 두려워하고 불안해했던 저의 믿음 없음을 고백하오니 주여 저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예배를 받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날마다 말씀 보고 쉬지 않고 기도하여 말씀이 삶이 되는 말씀삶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올 한해도 동네 샘의 성경을 통해 은혜 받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몸과 마음의 고통 중에 있는 이들을 위로하시고 평안함 허락하옵소서. 치료의 광선을 발하사 환우들에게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들의 믿음이 주 안에 깊게 뿌리내리게 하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옵소서. 개인의 기도 제목과 공동의 기도 제목으로 다 같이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겠습니다.
근심하지